아이좋아와 함께하는 쿡앤
톡!
짠! 네, 안녕하세요. 아이좋아입니다. 이제 날씨가 굉장히 많이 추워졌어요. 이제 우리 아이들 방학도 다가오고 하는데 추운 날씨. 근데 오늘은 따뜻한 음식을 먹고 싶은데 우리 썽냥님 빨리 오세요. <clears throat> 목에 뭐야 또?
이게 저기 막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나는 한번 해봤지.
<laughs> 목에다가?
우리 대한항공 언니들처럼 이렇게 멋있게 스카프처럼. 그 뭐 알죠?
아, 스카프?
그 이렇게 생긴 스카프. 응.
뿌띠 스카프? 아, 뿌띠인데 너무 긴 거 아니야?
<laughs> 그럼 이거 한 번 더 넣을까?
아, <laughs> 그런데 지금 이렇게 목에 좀 좋은 생각이었어요.
<laughs> 응.
왜냐면 이게 뭐냐면
응. 이게 뭔데 근데? <laughs>
틈새 패드. 우리 그 베란다 창문 쪽에 보면 틈새로 바람이 겨울에 되면 찬바람이
응. 우리 문풍지 붙였던 그 시절 그때 그거.
문풍지는 아니고 틈새.
아, 얘는 틈새예요?
그쵸, 그쵸, 그쵸. 우리 지금 샤시 이런 데도 보면 틈새에 조그맣게 바람구멍들이 있어요. 근데 거기를 이걸로 막아주는 거예요.
네.
틈새 패드예요. 지금 이렇게 우리 사람들도 보면 옷을 입었을 때 여기 목이 틈이 있잖아.
목도리 하잖아.
틈을 이렇게 막아주는 <laughs> 틈새 패드예요.
나 입도 막아야 돼. <laughs>
그래서 이렇게 길게 나왔지만 제가 이렇게 3등분을 잘라왔어요. 그래서 아주 간단해요. 뭐 이렇게 어려운 거 아니야? 이러실 텐데 그냥 그 틈이 있으면 거기다가 끼워주시기만 하면 돼요.
우와.
<laughs> 끼워주시기만 하면 찬바람을 막아주는 틈새 패드입니다.
<laughs> 아, 그렇네.
올겨울 우리의 추위를 막아줄.
따뜻한 역할을 하고 있는.
맞아, 맞아요. 지금 너무 춥잖아요.
그쵸. 날씨가 너무 갑자기 추워져서 나 입 돌아가겠어.
그러니까요. 밖에 돌아다니지 마. 그죠? 자, 여러분 이 틈새 패드를 이용해서 올겨울 우리 잘 건강하게 나자고요.
오늘의 요리는 그래서 대박.
대박? 오늘의 요리도 대박 아이템이에요? 어떤 거죠?
우리 겨울에는 비타민 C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거를 먹으려면 귤도 좋지만 기본적으로 채소에서 우리가 그거를 흡수를 하는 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다양한 채소들.
짠!
와,
골고루 들어가서 이걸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거.
맞아요.
뭘까요? 내 얼굴 보이죠?
다 보이는데?
아, 월남쌈.
아, 월남쌈.
월남쌈.
아, 그리고 저희는 또 이제 건강에 좋은 불포화 지방이 들어있는 오리고기를 준비했습니다.
오리고기.
그런데 월남쌈에는 저희가 지금 이렇게 야채, 채소들을 준비했지만 또 평소에 우리 아이들이 잘 먹지 않는 것들로 또 준비하셔가지고 이렇게 딱 싸서 먹으면 굉장히 또 아이들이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김밥 다음으로 골고루 먹을 수 있는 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 우리 월남쌈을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파프리카부터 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양한 이제 채소들을 다 우리 썽냥님이 예쁘게 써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한번 이렇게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리고기도 좋고요. 닭가슴살.
닭가슴살도 맛있죠.
닭가슴살도 살짝 이제 튀기듯이 하셔가지고 이렇게 뜯어서 해도 맛있고.
다 익었어요.
와.
너무 맛있겠죠?
<gasps> 아니야, 자기 먹어.
<laughs> 안 줄 건데? <laughs> 제가 이거 잘 못 써요.
<laughs> 좋아하는 야채들을
아니, 저는 양배추 다 좋아해요. 골고루 넣어주세요.
진짜 다 들어갔어. 그 다음 중요한 건 고기죠.
난 고기 너무 많아.
자기가 만드니까 되게 웃긴다. 응? 자기가 살 거면서 많이 넣을 거잖아. 한 번을 돌린 다음에 이렇게 해서 착착착 돌리면 완성.
마지막에.
네, 우리 월남쌈 준비가 다 됐습니다.
푸짐하게 딱 나왔죠.
네네. 특별히 뭐 이렇게 조리를 많이 안 해도, 그죠? 우리 새로운 신선한 채소들과 그다음에 맛있는 고기, 오리고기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이건 라이스 페이퍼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소스는 지금
칠리랑 땅콩 두 가지 준비했어요.
칠리와 땅콩 소스.
땅콩.
아, 그렇군요. 우리 아이들은 땅콩 소스를 좋아하겠다, 그죠? 어떤 소스가 먹고 싶어요?
저는 칠리.
좀 터졌어.
터졌어? 괜찮아. 근데 한 입에 넣을게. 한 입 친구. 두둥.
자, 칠리 소스 해서, 아!
아!
<laughs>
행복해.
행복해? 아, 그렇죠.
진짜 맛있는데, 아니, 정말 맛있는데, 나 잘 못 살지만 내가 언니 한번 해주려고.
싱거워? 그럼? 아, 진짜?
응.
아, 기대 반, 걱정 반.
나 왜 거꾸로 할까?
<laughs>
나 진짜 아니 근데 못 산다 그랬는데 진짜 잘 살면 어떡해?
그럼 잘하는 거지. 칭찬받는 거지. 엉덩이 팡팡.
와우. 짜잔. 어떡해. 나 못 산다 그랬는데 진짜 잘 쌌어.
저는 잘했어요.
<laughs>
와우.
언니 무슨 소스?
나는 칠리 소스 먹어봤으니까 저는 땅콩 소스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땅콩. 한 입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네.
자, 한 입. <laughs> 이 고기가 뭐냐에 따라서 언니 맛이 좀 틀려지는 것 같아요. 저는 오리고기를 사실 좀 제가 좋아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걸로 산 거예요. <laughs>
썽냥님이 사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우리 각종 채소들이 있어서 비타민도 풍부하고 올겨울 우리 이제 건강에는 최고인 우리 오늘 요리였습니다. 우리 겨울방학 간식으로 다음에는 좀 잘, 네네, 그렇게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준비해볼까요? 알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꼭 해주세요.